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글 투웨이 베스트를 떠보겠습니다. 앞에 비글은 실 이름이겠죠? 비글 케이크볼. 아주 두꺼운 극세사입니다. 이렇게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실이죠. 그 다음에 투웨이란 말은 색깔을 두 가지 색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만약에 베이지로 했으면 여기는 좀 더 진한 밤색으로 해도 되고, 뭐 전혀 다른 색하고 연결해도 되는 두 가지 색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비글 투웨이 베스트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검정은 늘 있는 아이템이니까 검정에 받쳐 입기 좋게 이렇게 흰색으로, 아주 흰색 아니에요. 약간 아이보리 색이죠. 요거랑 하니까 원피스에나 바지에도 조금 예쁘게 <laughs> 입기에 좋더라고요. 두꺼우니까 실내에서 입어도 되고 밖에 나갈 때는 위에 걸쳐도 되고, 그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필요한 재료는 케이크볼 실 본판 색깔 2개, 배색 하나, 요 정도면 되고요. 마금핀이라는 게 있어요. 어떨 때는 이런 마금핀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 한 3개 정도 있어야 옷 뜨기 좋아요. 그 다음에 표시핀, 중간중간 몇 단의 코를 줄이고 늘리고를 표시를 항상 해놓는 게 좋아요. 요게 표시핀이죠. 표시핀 필요하고, 뭐 여기 옆구리 꼬맬 때 돗바늘 필요하고요. 저 요번에는 끝을 예쁘게 줄여야 되기 때문에 코바늘 8호로 줄일 겁니다. 코바늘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줄바늘 아까 말씀드렸나요? 10mm하고 8mm가 필요합니다. 다 이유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코 잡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끝을 오그라지지 않고 A라인으로 펴지게 하려고 마코를 잡는데 10mm로 잡습니다. 자, 10mm로 30코를 잡으려면 좀 한 100cm 정도 남겨놓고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마코입니다. 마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빨리 하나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30. 이렇게 30코를 잡고 가터뜨기를 시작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10mm 바늘은 역할이 여기서 끝났어요. 첫 줄만 잡을 때만 쓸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팍 오그라지거든요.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 조끼는 또 이렇게 오그라지게 하거든요. 요거는 좀 펴지게 합니다. 자, 겉뜨기, 가터뜨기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영상은 초보가 옷 처음 뜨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영상입니다. 일단 조끼를 떠보셨거나 옷을 떠보셨고 뜨게 좀 하시는 분들이 보시기에 나도 조끼를 하나 떠볼까 할 때 그 가닥을 잡게 도와주는 영상입니다. 아주 초보님은 뭐 옷부터 뜨려고 덤비지 않겠죠? 자, 일단 첫 줄은 가터뜨기니까 겉뜨기 떠줄게요. 겉뜨기를 떠주고 밑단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겉뜨기만 4줄을 뜨면 됩니다. 4단. 4단 뜨고 나서 이제 이게 4단을 떴다 하고 이제 다시 실을 4단을 제가 이거 바늘을 지금부터 바꿨어야 돼요. 8mm로요. 8mm, 8mm 바꿨네. <laughs> 8mm 뜨고 있었네요. 코 잡을 때만 10mm고 첫 줄부터 8mm로 뜹니다. 가터뜨기를 한 줄만 더 떠볼게요. 겉뜨기를 뜨면은 앞뒤면이 똑같은 게 가터뜨기고요. 이렇게 밑단을 보통 고무단으로 뜨고 가터뜨기로 잘 안 뜨는데 저는 밑단이 오그라진 고무단 역할을 하는 그 밑단을 바라는 게 아니고 A라인으로 쭉 펴지는 밑단을 바라기 때문에 이렇게 가터뜨기로 떠주고 있습니다. 자, 가터뜨기 떴으면 다른 이제 배색으로 실 연결할 때 4단을 다 떴다고 생각하셨을 때, 지금 2단밖에 안 떴지만 4단 떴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를 겉면으로 사용할지 앞면으로 사용할지를 딱 보시고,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를 겉면으로 사용하겠죠. 그러면은 겉면으로 하고 싶으면 겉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제 실을 바꿔줘야 되겠죠. 금방 실이 어디 가버렸어. 자, 실을 바꿔줄게요. 여기가 겉면일 때는 겉뜨기, 실을 잡고 겉뜨기로 바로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실 바꿔 갖고는 메리야스 뜨기를 할 건데요. 메리야스 뜨기는 겉면하고 앞면이 다릅니다. 겉면은 계속 이렇게 보리 모양이고 앞면은 라면뜨기 모양이 되는 게 메리야스 뜨기입니다. 자, 이렇게 메리야스 뜨기 할 때는 첫 줄은 겉뜨기를 떴으면 안줄 다음 단은 안뜨기를 떠주면 메리야스 뜨기가 됩니다. 요거 헷갈리실 일은 없겠죠. 지금 니터님들은 초보가 아니니까요. 자, 안뜨기 이렇게.
영상 하나를 보고 옷을 뜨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뜨실 줄 아는 분이 그냥 한번 쭉 봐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메리야스 뜨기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다음 할 거는 이제 겨드랑이 줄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워낙 실이 두껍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조끼에, 이 비글로 뜬 조끼 영상, 저기 도안은 뜨개지우 디자인 연구소에 도안 올려놓고요. 이제 그걸 찾기 어려우시면 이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제일 밑에 링크, 제 블로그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도안 보시면 됩니다. 무료 도안이고 제 창작 도안이니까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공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2, 1이라고 써놨죠. 이게 내가 함축해서 써놓은 거예요. 원래는 2-1-2 이런 식으로 책 같은 데는 써져 있죠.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막 속성으로 2, 1 써진 거는 무슨 뜻이냐면 두 코 한 단 줄이고 한 코 한 단을 줄이란 얘기예요. 자, 두 코 줄일 때는 원래는 이제 겨드랑이를 이제 두 코가 아니라 더 많이 줄이죠. 뭐 5코, 3코 이렇게 줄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이걸 보여드리면 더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엎어갖고 겨드랑이 코를 줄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그런 턱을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첫 코는 뜨고요. 첫 코 하나 뜨고 두 코 줄일 때는 요거 두 개 떠버리고 또 두 개 떠버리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두 코가 줄었죠. 그런 식으로 떴어요. 줄여주면 됩니다. 한 코 줄일 때는 어떻게 써요? 한 코는 하나 끝에 거는 그냥 뜨고요. 왜냐면 코 잡기 쉽게 하려고 나중에 코 잡을 때 한 코 그냥 뜨고 두 코 한꺼번에 줄이면 겨드랑이 코 세 코가 다 줄여들게 되겠죠. 자, 이렇게 가고, 그럼 지금 겨드랑이 판 것까지 알려드렸죠. 자, 이 디자인은 제가 디자인상 여기 A라인으로 약간 가고 싶어서 아주 A라인 아니지만 12단 정도 떴을 때 한번 한 코를 줄여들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 12단 뜨고 나서 요 중간쯤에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 코가 줄어들겠죠. 옷은 항상 등판부터 떠야 되었죠. 자, 요 정도에서 하나를 줄였어요. 지금 여기에서 줄였고 또 여기에서 줄였고, 그러니까 한 판에 두 코를 줄였어요. 원래 30코였는데 여기까지 이제 28코가 됐고, 다시 여기서 세 코 줄이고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양쪽에 세 코를 씩을 줄였기 때문에 6코 또 줄였죠. 그러면 이제 몇 코 남았어요? 22코 남았어요. 22코.
자, 겨드랑이 줄이는 거 했고, 이제 그러면 22코를 줄이고 22코 됐을 때 이제 여기를 20단을 뜨고요. 그러니까 여기 겨드랑이 줄일 때 표시를 아까 표시핀으로 하나 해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단수 세하기가 편하겠죠. 겨드랑이 줄이기 시작했을 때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여기서부터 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20코를 뜹니다. 20단을 뜹니다. 20단 뜨고 나서 등판할 때는 7코, 7코, 8코 남기겠죠. 그러면 여기서 7코를 뜨고 7코 해다가 여기 8코까지 합쳐서 13코죠. 13코 들어가서 13코를 일단 들어가서 여기 나머지 7코를 뜨고 <laughs> 내가 헷갈린다. 여기에 7코 뜨고 나서 여기 8코를 줄이고 엎은다는 얘기예요. 엎으는 건 어떻게 하냐면 겉뜨기에서 보통 다 줄이기 때문에 요거 한 단 더 떠갖고 보여드릴게요. 뒷목파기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뒷목파기. 이건 한 코너 아까 빼먹었네. 그 와중에 빼먹으면 이상하지. 참, 내 코바늘 어디 갔어. 안뜨기를 떠놓고 하려고요. 뭐든 시작할 때는 웬만하면 겉뜨기서부터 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겉뜨기. 난리가 나갖고 있나 왜. 바쁜데. 자, 뒷목파기 보여드릴게요. 뒷목파기 가를 때 7코, 7코 하고 나머지는 여기 가운데가 8코예요. 자, 7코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코 하고, 자, 나머지 8개 줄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줄일 때는 하나는 안 뜨고 다음 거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를 딱 엎고 이 나머지가 7코가 되면 됩니다. 헷갈리면 안 되겠죠? 다음에 이제 요거를 떠갖고 나가야 되겠죠. 7개. 7개를 떠 나가서 다시 7개를 떠 들어옵니다. 자, 7개 떠 들어왔으면 다시 나가면서 요쪽이에요. 자, 이제 줄여야 되죠. 두 코 줄이라 그랬죠. 여기도 여기는 한 코씩 두 번이에요. 한 코씩 두 번. 이렇게 보시면 1 곱하기 2라고 된 거는 한 코씩 두 번 줄인다 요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첫 코 뜨고 다음 코에서 두 개를 한꺼번에 떠버리면 됩니다. 그럼 한 코 줄였죠? 또 나갔다가 안뜨기 뜨고 들어왔다가 나갈 때 또 두 개 한꺼번에 줄이면 5코가 남겠죠. 여기는 여기다 실을 달아서 나가면서 두 개 줄이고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또 나갈 때 두 개 줄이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20코에다가 20단에다가 이 줄이면서 뜬 3단이 또 포함돼서 총 23단이 돼갖고 등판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남은 코를 아까 그 막은핀으로 딱 꼽아 놓으면 됩니다. 막은핀 또 어디 갔다. 막은핀으로 양쪽에 이렇게 꼽아 놓으면 이쪽도 꼽고 이쪽도 꼽아 놓으면 등판은 완성이 됐겠죠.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앞판도 뜨게 되는데요. 설명만 해드리면 앞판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다 떠지는 게 아니라 이 흰 부분만 뜨는 거예요. 15코 잡아서 여기 코수도 다 안 적어놨네. 도안 더 수정해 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여기 15코 잡아서 12단째 정도에서 한 코 줄여서 14코로 쭉 가다가 여기서 3코 줄이면 11코 되겠죠. 11코에서 3, 2, 1이란 뜻은 3코, 2코, 1코를 한 단에 한 단씩 이렇게 줄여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6개에다가 6개 줄이고 나면 아까 11코에서 5코가 남아요. 그럼 여기를 토탈 겨드랑이 파는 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23단이라 그랬죠. 23단 뜨면은 앞판 끝입니다. 앞목 파기는 앞은 아까 그 말처럼 3코, 2코, 1코만 줄이고 여기 겨드랑이 뒷판에 맞춰서 떠놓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깨 붙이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 어깨 붙이는 거는 여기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겉면이고 여기도 겉면이죠. 서로 앞면끼리, 안쪽 면끼리 이렇게 이쪽도 안쪽 면, 이쪽도 안쪽 면에 대갖고 그대로 거꾸로 안쪽에서 줄여주는 거, 저기 붙이면서 없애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갖고 붙이고 싶은 실로 한 코씩 한 코씩 이렇게 떠줍니다. 두 개를 뜨고 또 하나 둘 뒤에 거 또 해갖고 두 개를 한꺼번에 뜨고 해서 두 코가 되면 한 코를 이렇게 엎어주면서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를 붙이면서 코를 다 없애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깨 붙이기를 해주면 되고, 다음은 옆에 꼬매기 보여드릴게요. 꼬맬 때는 너무 지금 조금이긴 한데, 자, 가터뜨기 부분은 저는 여기를 터놨습니다. 일부러 편하게 옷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라고 터놨거든요. 메리아스 부분만 붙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인다고 봤을 때, 자, 잘 보여야 되는데 실이 굵어서 잘 보이긴 할 거예요. 요 실로 실을 하나 저기 흰색 실을 붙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갖고, 자, 요쪽 거 하나 이렇게 메리아스 뜨기부터 붙인다고 봤죠. 이렇게 돼서 여기서 해도 되고 한쪽 안에도 들어가 되는데 제일 끝에서 이렇게 해갖고 한 코, 아이고 재채기가 <laughs> 재채기가 이쪽 거 한 코를 이렇게 또 실 나왔던 데다가 바늘을 넣으면 그 다음 개가 잡혀져요. 이렇게 또 이쪽도 이렇게 해갖고 꼬매갖고 붙이면 한 코씩 붙이면 예쁘게 이렇게 붙여집니다. 실 나왔던 데다가 넣어갖고 이렇게. 그리고 한꺼번에 이렇게 쫙 당겨서 좀 이렇게 당겨갖고 펴줘야 안전해요. 어중간하게 당기면 이게 벌어져 갖고 안 예쁘게 되니까 쫙 당겨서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펴주면서 그런 식으로 옆구리를 붙이면 되고요. 다 붙였으면 이제 진동 코 잡기를 보여드릴 건데, 코 잡는 게 자, 코를 잡을 때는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아, 지금 아무 실이나 자꾸 한다. 진동이 여기에요. 여기 코를 잡아야 되겠죠. 코를 잡을 때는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 얘가 꼬매져 가지고 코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코 잡을 때는 사선으로 올라갈 때는 코를 다 주워 주시고요. 직선으로 올라갈 때는 8코에 하나씩 빼고 주워 주시면 돼요. 코를 잡을 때는 첫 코는 잘 안 잡히니까 코바늘로 빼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갖고 저는 이제 많이 해봐서 잘 빼죠. 자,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코를 잡을 거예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코를 이렇게 꺼내면 됩니다. 이렇게 진동. 그러면서 여기 코 줄인 데는 하나씩 다 잡아주고 직선으로 올라갈 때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6개, 7개, 8개 잡고 하나를 건너뛰고 다음에 이렇게 다시 8개 시작해 갖고 코를 쭉 다 잡아주면 되고요. 이 조끼 같은 경우는 저는 44코를 주어서 이것도 가터뜨기로 떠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마무리하는 거, 코 막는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코 막는 것도 만약에 이거를 떴으면 이제 가터뜨기로 뜨겠죠. 이렇게 진동을. 목 부분도 마찬가지 코 잡는 건 다 이렇게 잡아서 지금 다 가터뜨기로 해줬어요. 메리야스뜨기가 아니고 고무뜨기도 아니고, 보통 다른 베스트는 고무뜨기를 뜨는데 이 옷은 제가 디자인을 그렇게 가터뜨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코를 막으려면 뭐 쓰고 나면 안 보여. 코바늘을 내가 못 써. 에이 진짜 내가 두고도 되겠다. 코바늘 8호로 보통 대바늘로 마무리 하실 줄 알죠? 아까처럼 대바늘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대바늘로 이렇게 해갖고 두 개 됐을 때 하나 엎는 거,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이거를 코바늘로 해줄 거예요. 코바늘로 이렇게 두 개 떴을 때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좀 근데 너무 좁게 하지 말고 약간 느슨하게 코바늘에다가 코를 옮겨서 두 개를 한꺼번에 없애주는 거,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이쪽 바늘로 옮겨서 두 개 한꺼번에 떠서 이렇게 없애는 거, 이렇게 해갖고 코바늘을 마무리를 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쉽고, 왜냐하면 고무단뜨기는 마무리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쉽게 갑니다. 코 막기. 또 이제 그러면 여기까지 이것까지 뜨는 거, 세 단 떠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배웠고, 다음은 목 코 줍는 것도 아까 여기 진동 코 줍는 거하고 똑같은데 목부터 줍는 게 아니라 이 옷은 앞섭부터 주워줄 거예요. 그럼 여기 끝에 까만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하고 쭉 코를 잡으니까 31코 뭐 30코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만 코를 일단 주워서 한쪽 면은 세 단, 네 단 해서 엎어주고요. 예, 한쪽 이쪽 면이겠죠. 그렇게 엎어주고 이쪽 면은 단추 구멍을 내줘야 돼요. 단추 구멍 간격은 제가 도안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두 코 남기고 한 코, 이게 동그란 게 지금 단추라고 생각하고 단추 구멍 하나 없애주고 8개 뜨고 하나 없애주고 8개 뜨고 하나 없애주고 이런 식으로 단추 구멍을 다 4개를 4개 여기 남겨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위에서 하나 더 단추 구멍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하나 둘 셋 4개 4개 하고 이 단추는 이쪽 할 때 또 하나 만들어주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단추 구멍 만드는 거 보여드려야 되죠. 단추 구멍도 우리 기타님들이 많이 옷을 안 떠봤으면 못하겠네, 그죠? 단추 구멍은 자, 이렇게 갖고 뜨다가 시작이 하나 두 개 남기라 그랬죠. 두 개 남기고 단추 구멍을 뜰 때는 단추 구멍 떠주고 하나 더 떠주고 이렇게 하나 없어지면 단추 구멍이 하나 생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8개 뜨겠죠. 이렇게 뜨다가 또 단추 구멍 내고 싶으면 8개 뜨고 나서 하나 떠주고 2개 뜨고 하나 없애주면 단추 구멍이 됐죠. 그 다음에 다시 단추 구멍을 막는 거 보여드릴게요. 뜨고 요 단추 구멍이 있었죠. 그러면 요거로 이렇게 꼬아 갖고 구멍 실을 하나 걸어줍니다. 코를 하나 걸어주고 또 가터뜨기 떠주고 자, 떠주다가 여기 또 단추구멍 있죠. 그러면 또 구멍에 떨 코를 하나 걸어주고 또 떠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코 걸었던 것까지 다 가터뜨기로 떠주면 새로운 코가 다 이제 완성이 되고 구멍은 하나 이렇게 생기게 되는 게 단추구멍이죠. 그렇게 단추구멍을 만들어주고 이제 또 그 다음에 떠갖고 4단 마저 해가지고 또 코 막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목을, 그 다음에 목을 주어서 또 4단 떠갖고 마무리 하는데 여기에쯤에 단추구멍 하나 내줬죠. 끝에 부분에다가 단추구멍 하나 내주면 단추가 이렇게 하고 5개가 다 달립니다. 옷 뜨는 순서를 일단 알려드린 거고요. 도안은 더보기에 링크 하셔서 이렇게 제가 도안을 지금 저희가 복사기가 지금 깨끗하게 안 나와서 잘 안 보이는데 컴퓨터에는 제대로 잘 보이니까 뭐 자기 집 복사기로 복사하면 출력하면 깨끗하게 잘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두 장이 한 세트예요. 도안은요. 이번 거는요. 등판, 앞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한 30분 안 되게 영상을 찍으면서 이 옷을 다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부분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쭉 나름대로 몸매를 해서 설명을 한다고 다 했는데 그래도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전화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뜨개로 겨울옷을 하나 정도 떠 입으면 또 좀 잘 못 떠도 뜨개옷은요 어렵게 생각하시기도 하는데 입다 보면 제 몸에 맞아요. 이게 신축성이 있어서 저 뚱뚱하면 요렇게 늘어가고 날씬하면 요렇게 늘어나면서 저는 그래서 뜨개옷이 이제 약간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좀 기피하시는데 오히려 이렇게 약간 나는 볼륨 있는 몸매다 하실 때는 니트 옷이 그 자기의 볼륨 있는 몸매를 훨씬 <laughs> 극대화 시켜주는, 이게 가슴은 나오고 뱃살은 좀 가려주고 이런 식으로 몸매를 커버해 주기에도 참 좋은 게 뜨개 옷, 니트 옷입니다. 니트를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 함께 한번 약간 샤넬풍 나잖아요. 까만 드레스하고 원피스하고 입으면 그 코사지 하나 달아주면 그렇게 샤넬풍으로, 제가 장미를 뜰까 했더만 너무 장례식 같을까봐 지금 장미를 <laughs> 안 뜨긴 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조금 어렵지만 금방 뜰 수 있죠. 옷은 실이 너무 두꺼우니까요. 그리고 이 실이요, 몇 번 풀었다가 다시 떠도 실 변형이 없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요거 한번 꼭 떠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날게요. 더보기 꼭 참고해주세요. 안녕.